아, 타코아빠님. 타코아빠님 또 27개 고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코아빠님. 자, 게임 보러 갈게요. 가시죠.
KT Rolster Flash.
와이구야. 오늘 아주 그냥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카나키드님. 아, 고맙습니다. 또 큰 리시게, 아, 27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애들 잘, 예? 이끌고, 저도 기회가 되면 또 나가고 해서 꼭, 예, 결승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 보시죠.
정말 대각선이네요.
빅매치요, 빅매치.
빨간색 테란입니다.
아니, 차라리 영호가는 먼 게 좋겠다.
네, 누굽니까?
와, 바람피자님. 아, 파란피자님 또 337개. 와, 337개. 아, 너무 고맙습니다. 파란피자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파란피자님.
스타즈의 저그 에이스 보라색 저그 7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소리가 두 번인데 지금.
그지, 소리 두 번 나지?
네.
아, 파란피자님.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재야 고마워. 다 너
뭐야?
지훈아 진짜 고마워. 누나 덕에 내가 살았다. 경기력
아, 카나키드님.
나 가르쳐주는 연습 못해서 그래.
아이고야.
아니야. 빌드 진짜 이상한 거.
카나키드님, 아, 고맙습니다. 270개. 고맙습니다. 무무님도 2700원 고맙습니다. 윤서님, 팬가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영호 왠지 원원원 할 것 같은데 나는.
빵이가 고마워. 연습 도와줘서.
아, 고맙습니다. 카나키드님. 감사합니다. 자, 볼까요?
아, 또 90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서로 가는 겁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자, 리영호.
서치 개빨리 하네.
빵이가 연습 많이 도와주셔. 미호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성열님도 너무 감사하고, 파란피자님도 너무 감사해요.
좋은데?
고맙습니다. 아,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카나키드님도 너무 고맙고요. 다들 오늘 고맙습니다.
아, 역시 야, 이거 좋다. 이거 좋아요.
대각선이네. 자, 볼까요?
이 게임 보자,
어?
와,
배럭 더블 안 했네, 이번에.
느낌 괜찮다 이러면.
아, 눈빛 봐.
얘 이러고 노스삼에서 하려나? 대각이라서?
아, spawning 짓는다. 어? 안 짓나?
그 선수의 그 빌드를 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어? 안 지어.
아, 지으라.
야, spawning pool 안 짓는다. 쨘다.
아,
아.
아, 근데 이거 좋아요.
야, 일단은 지금
저그가 서치도 빨리 해서 지금 테란이 좋아.
미니꼬맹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좋아요.
드론도 빨리 뺐는데 one search도 못하고.
캠 위치 살짝 아래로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테란은 서치도 늦게 했는데 뭐 당할 것도 없고 지금. 대각선인 것도 알고 있어서 드론 서치 타이밍으로.
또 대각이라 쇼부 당할 것도 없고 영호는 쇼부 당할 게 없으면 세지.
이영호고
운영에서 안 질 것 같은데 진짜.
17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클린이 어서 와라. 그러니까 소리가 이거 아마 지윤님 소리가 두 번 나는 것 같은데.
저,
아! 맞아. 지유 누나 맞아. 나 지유 누나 디코 계속 했는데 컴퓨터 소리 해.
아, 뭐야. 아, 다들 고맙습니다. 네, 옮겼어요. 아, 미니 꼬맹이님 100개
진짜?
근데 그거 그 설정하는 거 있을 텐데 뭐더라?
고맙고요. 사운이라고 해야 되나? 사운 115님.
그거 디코 안에서 설정하는 거 있는데 그거 나중에 바꿔 누나.
아, 고맙습니다. 팬가입 고맙고요.
나중에 한번 바꿔봐.
17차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파란피자님도 또
네, 소리를 조금
컴퓨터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봐봐.
100개 감사합니다. 아우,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소리를 지금은 좀 줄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방송 때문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누나가 그냥 방송 소리를 꺼버려. 어차피 우리랑 해설하면 되니까 상관없어.
알았어. 껐어.
방송 소리 꺼버리고 그냥 디코만 해 우리랑.
카나키드님 별풍선 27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겠다.
와, 영호 너무 편하다.
아이고. 예. 아, 카나키드님. 아, 또 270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나키드님. 아이고야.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카나키드님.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여기 조용한가 하니까 또 영어가 없어가지고 조용하구나.
네, 정석용도 없잖아 지금.
아니, 그 둘이가 없어가지고 되게 조용하고. 뭐야 이거 원원원
와,
자, 봅시다.
그거네. 타워 스타팅 빨리 피는 거.
아,
빨리 피는 거네. 숨겨놨다가.
저게 좋긴 하더라.
좀 좋더라. 맞아.
나 어제 지수 형한테 랭킹전 때 저거 하다가 근데 뻘쳐드랍에 털렸잖아. 씨.
아, 맞아?
자, 일단은 저글링
야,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지.
저거, 저 빌드, 저거 좋더라고.
지수형, 지수형한테
스타팅만 빨리 먹으면 원원원이 쓰레기던데.
째면은 죽는 거야, 바로.
애들 다 APM 높아요? APM들은 다 높아서.
무조건 볼 거야. 네, 이런 계산입니다. 야, 일단은 지금 안 빼놓고요. vulture는 여기서 안 빠져요.
아니, 저게 뻘쳐더라 배제야, 근데 저렇게 하면.
나갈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김민철 선수는 원원원이다. 그러면은 멀티 먹기 힘들겠네.
레이스.
이런 계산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양 선수
아, 재현이님 안녕하세요.
야, 민철이는 토스보다 테란전 더 잘하지.
아니요, 토스전도 진짜 개잘해요.
개 잘해?
둘 다 잘해.
옛날에 푸마기즘이 있었는데 요새 토스전도 거의 잘 안 지고.
아, 진짜?
와, 이거,
와.
와, 뻘처가 만약에 1시가 11시 갔으면,
아, 그러니까 민철이 테란전 너무 잘해가지고 약간 토스전이 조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야, 이거 뻘처가 11시 갔으면 11시 잡은 건데, 영호는 구석까지 서치했는데, 방금.
와, 그러네. 7시 했네.
어.
와, 저거를 서치하냐, 근데 영어는.
와, 이거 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것도?
11시도 간다.
가면,
얘는 7시도 서치는 못
저거 11시 가는 거 아닐까? 와, 저거까지
아, 근데
가는 거 같아.
서치를 해?
11시 가면 오버도 잡을 수 있어, 레이스가.
와, 진짜 꼼꼼하게 한다.
와, 쟤는 진짜.
아, 어차피 저 vulture 할 거 없잖아, 그지?
이거를 찾으면서 게임, 와, 미친놈이다, 진짜로.
그치. 그래, 나도 이거 최근에
저걸 찾네.
와!
당했거든.
<laughs>
최근에 나도 당했어, 이거.
<laughs> 와!
와.
야, 이거 오버 두 마리 잡아, 이러면.
<laughs> 잠깐만요. 이거 한번
5시랑
와.
새로 고침할게요. 이게 조금 느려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몇 이거.
<laughs> 진짜, 진짜 이영호는 이러니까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예요. 어쩜 저래?
이겼다.
진짜 너무 좋은데, 지금 상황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이, 너무 느려가지고 딴 쪽이랑 비교했을
오버까지 잡고.
아, 11시 오버가 또 잡히는 건 진짜 대박인데.
때.
오버 두 개 잡는 건.
Vulture도 속업만 한 다음에 거의 피해 없이 ling도 깔까보고 무슨.
그리고 지금 벌써 2벌만 찍은 거잖아. 3벌 찍은 것도 아니고.
와.
Vulture도 되게 적게 찍고 지금 잘 쬐어. 이러면은 저거 스타팅 먹을 때도 개 귀찮거든요.
별풍선
왜 봐야 되니까.
와, 봐봐, 또 드론. 와, 씨.
뮤탈 지켰네요. 자, 이영호가
와, 카나키드님.
mine up은 안 하는 거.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Mine up 안 하는 것 같아.
아, 많이 늦게 하는 것 같아.
카나키드님 270개 고맙습니다.
안 하는 것 같다.
카나키드님. 아, 파란피자님 또 500개.
야, 이거 뮤탈에만 안 털리면, 뮤탈 이래만 안 털리면 끝이다, 진짜로.
와.
터렛만 잘 박아놓으면.
완장하겠다, 완장하겠어.
아, 근데 많이 찍긴 했다.
아, 두 분 다 너무 고맙습니다.
7m.
감사합니다.
이거, vessel만 반응하면 된다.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vessel만 저기 안 서 있다가.
파란피자님 500개 또 감사합니다.
Vessel인데, 보겠지?
이거 봐야겠다. 이거 짤.
아, 터렛 쪽으로 온다.
컨트롤 봐야 돼, 컨트롤. 싸베!
와, 상황 되게 좋다.
와!
와!
오!
점사했어, 씨.
와, 야, 끝났어.
게임 끝났는데?
이거 진짜 끝났다. 예, 끝났어요, 끝났어. 아, 뮤탈, 왜.
싸베 이거 못 찍었어. 뮤탈 실수했어.
아, 실수했어. 와.
야, 근데 야, 여기 터렛 없어서 좀 위험했다.
아니야, 안 죽여, 이거. 왜냐면 또 빨리 뛰어가지고.
와! 아, 일반 화질로 바꿔야겠다.
아, 위험했겠다고?
아, 왜 이래.
그러니까 위험했겠다고. 좀
그치, 그치.
와, 내게 좀 느리구나.
아다리 안 맞았으면.
이거는 끝났는데?
지금은 끝났지.
일부러 아까 저 vessel 빨피, 이래리라고.
와. 이래대, 이래대! 이래대!
이레디, 와!
75! 아깝다.
끝났어, 씨.
아, 뭐야, 영웅 프로토스님이 감사합니다. 뭐야, 정석.
야, 이거 쇼부야, 이거 쇼부야.
견제했다가 다시.
야, 이거 쇼부다. 링 많이 찍었다.
와, 대박이다. 이거 그냥 끝난다.
쇼부야, 링 많이 찍었어.
뭐. 야, 역시 똥뚜껑인가?
야, 이거 링 쇼부야, 링 쇼부. 내 링 쇼부다, 한 타이밍.
아, 근데 이거 보겠지? 봤다, 봤다, 봤다. 링 많은, vulture!
아, 네, 링.
아, 저거는 봤으니까 여기에 집중.
와!
영호는 확실해요. 뭐가 중요한지 우선순위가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민철이도 약간 노린 거다.
근데 운영인데, 저거?
약간 이거는 러커 쇼부 생각하게 하고
그렇죠.
운영이네.
와, 근데 마린
이거.
근데 저글링 저 정도 보면은 불리한 거 아니야?
많다.
근데,
그쵸. 이거 뭐 테란이 좋죠. 초반에 워낙 유리해갖고.
워낙 유리해서 그렇긴 한데.
영호는 확실해요, 우선순위가. 아, 이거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를 먼저 신경 써요. 저는 컨트롤을 항상 우선순위로 놔서 그것만 보고 있고.
존나 꼼꼼히 하네.
아, 이 레이스 너무 좋다. 이 레이스 지금 서치한 거.
그러니까 진짜 지금 레이스 꼼꼼히 서치하는 거 너무 좋다, 진짜로.
아, 이 레이스 서치한 게 영호가 설계 다 때려놨네. 그래도 요즘 저그전 원원 어떻게 할지.
와.
요새 게임 많이 안 한 것 같더니 대충 다 봤나 보다.
구석까지 보는 거.
요새 저 원래 구석지 서치를 하나? 원래 안 했던 것 같은데.
이영호 아니니.
근데 구석은 원래 근데 들어가면 근데 보통 보는 경우도 있어.
뭐야.
아, 저 타이밍에도? 아니, 마린은 원래 하지, 그 타이밍에는.
마린도 그냥 들어가잖아.
그치.
그런 느낌으로 한 것 같은데? 왜냐면 거기에 근데 hatchery가 있을 걸 알고 가는 타이밍은 아니긴 했잖아.
근데 영호 앞마당에 SCV가 왜 이렇게 조금이냐?
hatchery가 들어가는 타이밍 아니야.
아, 저 정도면 충분한가?
최적화 그냥 딱 제대로 시킨 것 같은데.
아, 최적화한 거구나.
근데 vessel이 너무 많아서 타 스타팅을 못 지킬 것 같아, 저거.
저거 한 4러커 2레디 한 방씩 갈기면 끝이네.
이거 그냥 그대로 한방러시간 맞기 빡세 보이.
그냥 이거 vessel이, 와, vessel이 있어서
그냥 vessel만 잘 살리면서
팝에 ling 많은 거 알아서 팝에 찍으면 되고.
팝에 또 딱 적당히 섞여 있다.
오! 오! 와, 싸베 다 살렸어! <laughs> 다 살렸어!
와,
뭐야 이거.
<laughs> 씨.
와, 개빡치네.
끝났다.
게임 처음 보지.
와, 진짜 무조건 끝났다, 이거.
아, 적어도 좀 빡치는 게임이다 약간.
이러면은 답도 없어, 저그.
아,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다, 그냥. 이 이레대 네 방 딱딱딱 갈기면 풀마나 싸베도 있고. 아, 근데 저거 나왔네.
나는 vessel 두 개 안 까야겠다.
커널 뚫리고 디파는 있어.
아, 이거 끝났어. 못 져. 아, 못 져 지금 이제. 끝났어, 끝났어.
확실해? 와, 이거 컨트롤 다 하네. 진짜 환장하게 하네, 사람 진짜.
이러면 이제 올라가죠.
와, 이레디 몇 방이야?
무서운 점이에요.
이제, 봤다.
Defiler가 있어도요.
Defiler는, 파베 봐! 와, 이거 끝났다. 이거는 무조건 끝났어요. 파베가 6기라 defiler 있어봐야 러커가 없어서 끝났어요. 들어가지도 못하네. 와. 와, 진짜 완벽하게 한다, 야. 진짜 이건 뭐,
잘한다.
아, 진짜, 말을 잃게 하네, 말을 잃게.
와, 뭐야?
깡패다, 깡패. 와. 와, 이거를, 진짜, 이건 진짜 대박이다.
나이스! 대박이다.
와.
아, 지훈 누나 역할 컸다. 지훈 누나 진짜 너무 잘했다.
아, 아까 지우님 진짜 너무 잘.